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독교인은 쇼핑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시요. 기독교인은 쇼핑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국 분이겠죠? 제가 자막을 따로 안 다니까. <laughs> 한국 분들이 한국에서 지금 제 통계를 보면 한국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나머지 십오 퍼센트 정도는 해외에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영상을 보시건 해외에서 제 영상을 보시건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하고 있는 것은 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구축된 곳에서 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손쉽게 보고 유튜브를 보기 위한 스마트폰도 제가, 어, 여러분들이 손쉽게 구입할 수 있고, 이런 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일정량 정답이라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시대와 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자본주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폐해가 있어요. 어, 금융가에서 일하는 초엘리트 계층은 천문학적인 돈을 벌면서 돈으로 장난질하면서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시민들을 괴롭히거나 그렇게 자기들의 기득을 유-, 카르텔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것들을 고발하는 다큐멘터리도 있고, 근데 이 영상은 그런 본질적인 문제, 자본주의의 나쁜 문제를 이렇게 들고 파는 영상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본주의와 민주주의 체계에서 자연스럽게 평화라고 번영이라고 하고 누리는 삶이 있는데, 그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무엇이냐라는 것들은 너무 어려운 문제고 제가 전공자도 아니고, 어, 그래서 보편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두 체계가 움직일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장경제체제입니다. 자유시장경제체제, 어, 마켓이라는 거죠. 마켓. 근데 이 마켓이 돌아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광고가 필요해요. 제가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광고. 광고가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광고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운동화가 있어요. 신발이 하나 있어요. 예전에는 신발 하나로 그냥 살았어요. 근데 광고를 통해서 야, 운동할 때는 러닝화라는 게 있다. 야, 축구할 때는 공을 찰 때 이 축구화라는 게 있어. 그리고 야, 등산 갈 때 발 아프지 않니? 어, 방수도 되고 너 발목을 보호해주는 이 등산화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몰라도 됐고 옛날에는 알아, 뭐 알 필요도 없었던 내용들을 새롭게 기능성이 이게 있고 이게 있고 이게 있고, 야, 그리고 구두가 똑같은 구두가 아니고 이런 구두가 있고 이런 구두가 있고, 야, 이런 유명 배우가 있는데 이 너도 이 구두를 사기만 하면, 이 운동화를 사기만 하면 이 유명인처럼 될 수 있어. 아니면 이 유명인처럼 될 수 없다 하더라도 이 유명인과 너가 동급이거나 엇비슷한 어떤 인간이라고 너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렇게 암묵적으로 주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에서 광고가 차지하는, 어, 위상과 어떤 그 중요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크리스천으로서는 우리는 검소와 절제와 인내와 성령 충만과 이런 것들을 따라가야 될 사람인데, 이 광고에 우리가 계속 무의식적으로 노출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그 잠재의식 속에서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욕망이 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쉽게 말해서 필요한 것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 왜, 왜 돈을 벌고 아무리 빽빽하다 하더라도 자기가 커피 한 잔 사 먹을 수 있는 여유 오천 원은 우리가 그렇게 남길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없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 그것은 차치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필요한 것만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필요해 보이는 것까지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의 그 소비 생활이 그렇게 엉켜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 성령 충만을 위해 따라가려고 하는 그 거룩한 성도의 삶과 이 자본주의 광고에 절어 있는 삶이 약간 다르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돈을 사랑하는 것은 공존할 수 없다고 이미 성경에 못이 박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따르든 돈을 따르든 둘 중 하나입니다. 둘 중 하나. 둘이 병행될 수도 없고, 아, 엇비슷하게 타협할 수도 없고, 그런 중도, 생각의 중도라고 할까요? 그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미지근한 물 같은 사람들이죠. 제일 나쁜 사람이에요. 어떤 의미에서. 차라리 그냥 덥거나 차갑거나 하지, 야, 미지근하지 말아라. 그게 굉장히 나쁜 거거든요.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듯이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을 따르는 삶과 돈을 따르는 사람, 소비를, 소비, 소비로 인해서 자기가 힐링되는 거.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우리는 돈을 통해서 힐링을 해요. 소비를 통해서. 야, 열심히 일한 당신, 어, 집에 와서 조용히 재즈 음악 틀고, 아니면 오케스트라 이번에 조성진 어떤 앨범 하나 틀고 와인 한잔 하면서 하, 이렇게 나의 삶에 힐링을 준다. 아니면 뭐 집에 와서 어, 밀린 예능 다운받아가지고, 아니면 진짜 재밌는 드라마 다운받아서 맥주 한잔 하면서 하, 진짜 어? 드라마 보면서 하, 푹신한 소파에 앉고 야, 이게 진짜 힐링이다. <laughs> 아니면 일 년 동안 하, 저 과장 부장 밑에서 내가 참자 참자 어, 추석 때 내가 빼놓은 휴가로 내가 이번에 갔던, 아, 이번에 계획했던 뭐 뉴욕의 뭐 뮤지컬을 보고 오자. 아니면은 뭐 동남아시아에서 진짜 왕처럼 살아보자. 뭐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번 돈으로 어, 뭐 영화관에서 뭐 문화생활 할 수 있고. 그게 뭐냐면요, 그게 세속에 젖어 있는 어, 모습들입니다. 무슨 소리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위로를 찾는 것들이 다 돈을 매개로 하는 거예요. 소비로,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소비 생활로 성령 충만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치유와 힐링이 아니고 소비 생활로 여러분들이 임의로 정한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평화와 번영과 힐링을 누리고 있어요. 물론 우리가 자본주의 세계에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있죠. 우리가 막 금욕해야 되고 돈을 일 원이라도 내 욕구에 맞게 쓰면 안 되고, 그거는 근본주의자들입니다. 근본주의자들. 그런, 그거는 불가능해요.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주관적 척도가 다 다르니까. 여하간 이건 다른 문제고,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백성들은 휴가 가면 안 되나요? 하나님의 성도들은 뭐 그러면 영화 보면 안 되나요? 뭐 영화도 제가 골라봐야 한다고 했지만 이제 무슨 문맥상 의미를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길 바래요. 그건 아니지만 제가 말하는 건 우선순위를 먼저 세팅해놓고 하나님을 정말 따르는 사람들이 되고 거룩한 것들이 월화수목금 토요일까지 내가 거룩한 신앙과 생활이 합의시되는 우선순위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내가 이제 몸에 있고, 그러니까 경건의 훈련이 어느 정도 된 다음에 내가 뭐 옷을 한 벌 사든지 아니면 뭐 힐링이라고 하면서 뭐 휴가를 가든지 해외여행 가든지, 아니 그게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일 수 있잖아요. 쉼을 주시는 걸 수 있잖아요. 그게 다 틀렸다고 하는 건 위험한 거죠. 그러나 우선순위, 여러분들이 소비에 너무 절어 있고 광고에 여러분들이 어, 나도 저 물건이 필요해, 저 물건을 사면 내가 행복해지고 행복해질 것 같아. 여러분들이 왜 그런 물건을, 왜 카메라를 사고 싶고, 왜 여러분들이 옷을 사-, 어, 옷이 있는데도 또 옷을 사고 싶고, 여러분들이 왜 저 스마트폰을 바꾸고 싶고, 왜 그런지 여러분들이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의 동기가 어느, 어느 마음의 동기부터 파생된 생각인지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저 물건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저 물건을 통해서 나도 얼리어답터처럼 좀 세련돼 보이지 않을까? 저 물건을 통해서 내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게, 이거는 성령 충만의 방향성이 아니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이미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 충만으로 내가 만족하고 자족하고 내 자존감이 성령 하나님과 동행해서 충만할 때, 그럴 때는 아이폰 새로 바꿔도 이건 뭐 아이폰이니까 스마트폰이니까 바꾸든 안 바꾸든 바꾸면 좋죠. 바꾸면 좋지만 이거 바꿨기 때문에 내가 뭐 이렇게 돼? 그거는 여러분들의 소비에 기대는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소비에 기대는 마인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비 생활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면요, 왜 하나님을 쫓는 것과 돈을 쫓는 건 병행할 수 없다? 근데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으로 자족하거나 충만하거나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내 자존감을 회복하거나 내 정체성을 깨닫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 하나님의 친구입니다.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런 개념 없이 아, 내가 행복해야 돼. 아, 나 배우자 진짜 하나님 <clears throat> 내 배우자 열심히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런 친구 사귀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거 갖고 싶어요. 자동차 갖고 싶어요. 뭐 갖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을 위해 같이 사역하겠다 이런 어, 이 나의 욕구의 방향성이 하나님을 향한 어떤 갈급이 아니고 이 바, 이 화살표가 다 나를 향해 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이걸 위해서 내가 이렇게 참아야 되고 하나님 왜 이거 안 해주시나요? 애기죠, 애기. 영적 애기. <laughs> 진짜 중요한 어떤 일이 있는데 끝까지 자기를 위한 그런 만족만 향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여러분들이 소비 생활하는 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마음인지 투영하고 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비 생활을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에 어떤 걸 담고 있느냐가 그대로 투영됩니다. 그러니까 트렌드 코리아 이공일구 시리즈나 뭐, 뭐 소비 생활을 통해서 경제학자도 그래요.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쓰는 건 여러분들의 가치 체계를 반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경제 생활을 보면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알 수 있다. 이게 이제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트렌드 코리아 같은 책들이 판을 치는 거죠. <laughs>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크리스천은 소비 개념이 달라야 합니다. 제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달라야 되냐? 백화점 예를 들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화점이나 아울렛이나 옷을 사러 여러분들이 옷가게 갔어요. 그러면 어, 이건가 저건가 여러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옷을 사죠. 근데 여러분들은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에게 그 나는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 내가 나에게 어울리는 옷은 다릅니다. <laughs> 다시요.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기호는 어, 계층마다 달라요. 어, 돈, 돈, 그러니까 명품은, 명품은 화려한 것도 있지만 단순한 것이 더 비싸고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나는, 어, 내가 좋은데 왜? 이 좋다고 하는 나의 기호는 여러분들의 계층이, 여러분들이 어떤 계층인가에 따라서 다르다고요. 여러분들이 듣는 엠피쓰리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소득, 소득 수준을 평가할 수 있는 심리학적인, 심리 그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너무 깊게 들어가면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하는 것과 실제 그것이 나랑 어울리는 것은 전혀 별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옷을 고를 때, 아, 이건, 이거 이쁘네, 이거 이쁘네, 그래서 사는 게 아니고 그 옷가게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 하나님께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셨구나. 아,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어, 옷이 필요했는데, 어, 어, 예쁜 원피스를 바랬는데 내가 한, 이 기회에 한 오만 원이 있다. 내가 십만 원이 있다. 내가 삼십만 원은 있다. 이러면서 어, 필요한 옷을 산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내가 원해서 사는 게 아니고 이 큰 백화점 안에서 수천 벌의 옷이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옷이 뭘까라고 하면서 찾는 겁니다. 우리의 쇼핑 개념은 그런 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폰 이번에 새로 나왔으니까 아, 또 사야겠다, 뭐 이런, 이런 그런 마음의 동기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왜 아이폰을 바꿔야 될까요? 아니면 내가 뭐 갤럭시를 이번에 새로 바꿔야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 내가 지갑을 바꿔, 바꾸, 바꾸려고 하는데 어떤 지갑을 사야 될까요? 내가 원하는 건 지갑은 비싼 걸 써야 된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이런 선교, 선교가 있고 내가 이런 사역을 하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아, 자기 부인하고 내가 오십만 원짜리 지갑을 살 수 있지만 내가 이만 삼천 원짜리 지갑을 사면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내가 그렇게 소비와 어떤 체념 문화와 이런, 아, 체면, 체면 문화와 이런 거에 종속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올바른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하나님, 나는 너무 돈돈거리는 사람입니다. 나는 막, 어, 내가 솔직히 말하면 통장에 좀 여유도 있고 한데 정말 나는 백 원 하나도 아깝습니다. 십 원 하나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야, 이럴 수 있어요. 아, 이런 영상 찍으면 여러분들의 믿음 수준이나 이런 게 다 다르니까 위험할 수는 있, 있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 무조건 가난하게 사는 게 자기 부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어, 사람들 앞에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지금 청년분은 잘 모를 거예요. 저도 청년이지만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사회활동을 하다 보니까 내가 입는 옷이 되게 중요하구나. 내가 무슨 시계를 차는 게 중요하구나. 내가 무슨 차를 타는 게 중요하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경험적 지식으로 깨닫는 분들이 이제 삼십 대 넘어가면 이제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뭐랄까, 주를 위해 가난하게 사는 것도 믿음이고요. 주를 위해 부하게 사는 것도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명, 이런 말 들으면 오, 얘 명분 좋았어. 이제 책읽는사자가 주를 위해 부하게 사는 것도 명분이래. 그러면 이제 내가 필요한 거 다 사야지. 어, 나 명품으로 해야. 왜? 사람들이 명품 해야 나를 무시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본인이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잘못이라는 거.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그러니까 가난한 게 무조건 옳다? 무-, 물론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힘들다 이런 말씀 하셨어요. 근데 부자가 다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힘들지만 세계에서는 훌륭한 부자 크리스천도 많습니다. 어, 실제로 여러분들 티비에 나오지 않지만 부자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교회를 섬기고요. 선교 헌금을 하고요. 그리고 구제 활동을 하시는 분 진짜 많아요. 도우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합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유튜브 찍을 때 이게 편해 보이시고 쉬워 보이시지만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카메라도 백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넘어요. 이 마이크도 몇십만 원짜리예요. 다 돈이 필요해요. 선교하려고 해도 돈이 필요하고, 뭐 하려고 해도 돈이 필요하고, 영상 편집하려고 해도 돈이 필요하고, 왜? 영상을 수월하게 편집할 수 있는 고사양 노트북도 비싸니까. 다 돈입니다. 다 돈. 그러니까 어, 돈을 밝히니까 나쁜 크리스천. 이거 자체가 잘못된 크리스천 프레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린 자본주의에 살고 있어요. 자본주의에 살고 있고 능력주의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야 무슨 능력이냐, 자기 엄마 아빠 만났다고 이런 좌파적인 관념을 제가 지금 나중에 뭐 그런 얘기도 하겠지만, 여하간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돈을 벌어요. 그러면 자기가 살림하고 뭐 월세 내든 전세값을 내든 자기가 남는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남는 돈으로 자기가 소비 생활을 할 거 아닙니까? 하나도 안 쓰고 모아둡니까? 뭐 헌금을 하든 뭐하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돈 쓰는 것 자체가 죄다? 그것도 문제죠. 문제 뭐냐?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우선순위. 쇼핑 하나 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선물을 찾는 개념이지, 내가 좋으니까 어 이것도 사고, 아 그래 할부해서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어? 어 나 이렇게 해봐.
그러면 왜 그렇게 소비하는데요? 그거를 생각하시라는 거죠. 이 옷을 사서 여러분들이 뭘 누리고 싶은데요? 아, 이 옷을 사면 행복할 것 같아. 그러면 그 행복의 마이, 행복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행복의 개념이 성령 충만한 개념인가요? 복음적 개념인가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거룩하고 겸손하고 옷을 단, 몸을 단정히 하고 우리의 행동가짐을 단정히 하고 화려한 삶은 거룩한 삶과 공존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옷을 사는 그 마음의 목적과 이걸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것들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다 똑같습니다. 자동차를 사든 컴퓨터를 바꾸든 왜, 왜 이, 이 물건을 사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마음의 동기를 살피시라. 쇼핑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뭐 쇼핑을 할 때나 뭐 반, 장을, 뭐 장을 보거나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먼저 모시라. 돈을 먼저 따르지 말고 돈 생활, 소비 생활과 주일에 가서 그냥 예배 한번 드리는 생활이 아니고요. 그걸 바꾸라는 겁니다. 오늘 핵심이 그거예요. 여러분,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여러분의 지갑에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라. 여러분들 카드, 신용카드 아니면 체크카드 결제하는 그 손, 손에도 성령 하나님의 생각이 그 손에도 여러분 결제하는 그 마인드에도 서려 있으시라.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조심스러울 거예요. 아, 내가 너무 이거 나, 나 좋다고 나만 쓰는 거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거룩의 개념에 여러분들의 신앙과 생활이 합의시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국인이, 한국인이니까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들이 너무 여러분 마음, 여러분 힐링해야 되고 여러분 좋아하고 여러분 맛있는 거 먹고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커피 두 잔 먹는 그 돈으로 북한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들은 어, 그 돈이 없어서 굶어 죽거나 학교를 못 가거나 신발이 없어서 맨발에, 맨발로 굳은 살로 걸어 다녀야 되거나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의식을 가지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소비 생활이 정말 경건하고 거룩해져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북한을 돕거나 어려운 사람을 도, 돕진 못하더라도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생각을 놓치지 마시라. 아, 내가 남한에서 사니까 자본주의, 민주주의 시스템, 시장경제 체제가 유지되는 시스템에서 내가 이렇게 멋진 생활을, 내가 이렇게 힐링된 생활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리고 있지만 동시에 내가 이걸 누리는 사-, 동시에 지금 북한에서는 그렇게 힘든 사람들도 있구나. 지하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의 소비에 감사가 있는 거예요. 팥빙수 하나 먹어도 떡볶이 하나 먹어도 겸허하고 감사한 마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뭐라고 이런 나라에 태어나서 이런 음식 먹게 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뭐라고 이런 나라 태어나서 이렇게 멋진 옷을, 이렇게 따뜻한 옷을 입게 하십니까?
그 마인드를 우리가 가지, 갖게 되면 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광고, 어, 그렇게 현혹되고 화려한 광고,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멋있는 사람이 광고 모델 하잖아요. 아, 그런 거 보고 잠재의식 속에서 내 영적인 본능, 아, 저것도 갖고 싶고 이것도 갖고 싶고 나도 저 사람처럼 아름다워지고 싶, 아름다워지고 싶고 저 사람, 저 사람처럼 똑똑해 보이고 싶고 이런 욕구를 성령님의 성령 충만으로 절제하고 나의 원죄성을 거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 하나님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뭐라고, 어, 이 휴가 갈 때 비행기 타고 이런 삶을 누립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동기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나보다 못 사시는 분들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잘나서 이 나라에 태어나서 이런 복을 누린 게 아니라는 거 압니다. 하나님 내가 저 사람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저 가난한 나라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으로 우리가 소비 생활을 할 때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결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결제하고 소비할 때 우리는 모르지만 그것이 행동의 기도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감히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은 기독교인이 어떤 마인드로 쇼핑을 해야 할까라는 문제로, 어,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 이런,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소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댓글로 쭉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영상도 재밌다고 하지만 댓글이 더 재밌는 경우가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어, 이야기를 쓰시면 저의 영상과 여러분들의 댓글이 같이 이런 것들이 하나의 컨텐츠가 돼서 기독교인으로서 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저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이러면서 저는 생각지도 못했던 고민, 신앙생활의 고민들이 어, 여러분들의 댓글 때문에 해결되는 것도 있지 않을까, 저는 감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활성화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보다음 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였습니다. 뿅!